공항 가는 지하철 탔고요. 거의 피난민 느낌인데 미아 방지 팔찌도 태웠고. 우리 비행기 타러 가자. 응. 그거 팔찌야, 팔찌. 엄마도 하고 있지? 지은이도 하고 있어야 돼. 맞지? 맞아, 맞아. 우리 같이 하고 있어. 드디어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도착했습니다.
네, 아침인데도 엄청 사람이 많네. 저희는 남편 덕분에 비즈니스 타고 갑니다. Bag drop은 했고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이 줄이 엄청나네. 일단 여기 유아휴게실 가서 지윤이 기저귀 먼저 갈 거고요. <gasps> 너무 예쁘다. 기저귀 좀 갈고 갈게요. 엄청 잘 보네 이거 미디어. 와. 이렇게 줄이 많은데 저희는 아기가 있어가지고 여기로 들어갈 겁니다. 너무 예쁘다. 핑크핑크. 트리도 있고. 와, 잘 꾸며놨네. 아빠가 이걸 너무 보여주고 싶었대, 지은아. <laughs> 우와. 우와. 와, 반짝반짝 예쁘다. 이 면세품을 찾았는데 왜 이렇게 많죠?
일어나기 힘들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은아, 너 얼빡샷으로 나오고 있어 지금. 지은이를 찍고 있어요. 아이고 좋아. 좋은데? 이제 탑승합니다. <laughs> 힘든 여정이다. 비행기 타기까지도 너무 힘들어. 그거 눌러보는 거야? 그거 뭔데? 다 눌러본다 이거. 오이? 아니 아직 비행기 뜨지도 않았는데 지금. 퍼펙트. 응? 아, 지금 살펴보고 있어.
비행기야 그거. 비행 아니라 비행기.
요즘에 지훈이 넘버블록스 보여줄 때 넘버블록스가 여기 있네요. 너무 좋네. 졸릴만도 하지. 일찍 일어나서. 잠이 졸거든. 졸리지 마.
이게 새로 들어온 787-10입니다. 기내 와이파이도 되고 뭐 플라스틱 완전 넓게 안까지 쭉 있고요. 네, 콘센트랑 좌석별로 이렇게 뭐 이거 Do not disturb sign이래요. 불 껐다 켰다 하는 거, 좌석 조절하는 거, cabin call, 충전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이게 근데 생각보다 엄청 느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관할 수 있는 거 있고 거울이 있고, 네, 뭐 다른 787 시리즈와 동일하게 이거 뭐 농도 조절하는 거 뿅뿅뿅. 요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어깨끈까지 있어요. 이륙하고 바로 음식이 나왔습니다. 미리 사전 기내식 뭐 24시간 이전에 신청해야 되는 거 신청했는데, 근데 이거 신청 안 해도 먹을 수 있는 거를 그냥 골랐고요. 두 가지 더 있고, 애기 음식은 아동식이랑 이유식 있는데 아동식은 3개 중에서 하나 고를 수 있는 거 지윤이 골랐는데 자고 있어서 못 먹을 것 같네요. 네.
아, 도착했고요. 아, immigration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우리는 스카이라이너 탈 거기 때문에
나오는데.
엘리베이터 건너편.
열차는 visitor service center 뒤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마리오 있는데 마리오 지나서 들어오면 있습니다. 너무 간판이 안 돼 있다, 잘. 왜 열받아요?
이 시간이면 이미 지하철 탔었어야 되는데.
<laughs> 클룩에서 기차표는 미리 예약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표를 바꿔가지고 지정석으로 앉아서 간다고 합니다. 아, 전철 카운터가 있구나, 여기. 아, 저기서 그냥 바로 바꾸면 되나 본데요?
저 공항 오는 거고, 이거는 우리 여기에서 공항 가는 거.
아, 저기서 그냥 바로 QR만 찍으면 되는 거야?
맞습니다.
표 확인하고 아빠가 준대. 는 뻥이지롱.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지정석 하는 거를.
지윤이는 또 잠이 들었고. 다음 역에 내립니다. 저희는 이제 우에노역에 도착을 했고 숙소로 이동할 겁니다. 이게 엘리베이터 다 찾으러 다니는 게 쉽지 않아요. 도쿄에 왔습니다. 우에노역. 나오니까 딱 일본에 온 느낌이 나네. 와, 멋있다.
지윤이 되게 기가 막히게 어디 목적지 도착하면 깨네. 잘 자다가 타고났어. 역마살이 타고났어. 자, 이제 건물 앞에 도착했는데요. 유후, 3층까지 올라가야 되고요. 도착했어, 지윤아. 우리 구경해볼까? 이렇게 주방이 있고 탁 있고. 지윤아. 침대방. 아, 여기 지윤이 재우면 되겠다. 되게 아담하고 세탁기도 있고요. 화장실인가 보다. 이거. 이제 숙소에서 나왔고요. 아카짱혼포로 갈 겁니다. 역 지하에 있는 우동집? 텐동집이고요. 포장도 많이 해가시네요. 지윤이가 이제 면이랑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서로 시켜서 먹이려고 합니다. 안쪽에 그 소파 자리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엄마 보여줘봐. 엄마 보여줘봐. 우와, <gasps> 애기 메뉴네. 귀엽다. 토끼 그려져 있어, 지윤아. 아, 너무 좋은가 봐. 토끼 그려져 있어. <laughs> 토끼. 한국어 메뉴판이 있구나. 키즈 키즈. 이게 뭐지? <laughs> 토끼 그림 그려져 있어. 뭐지 저게?
진수성찬 튀김덮밥, 원조 올스타 튀김덮밥, 알록달록 튀김덮밥 이렇게 있거든?
원조.
튀김 생맥주 세트도 있.
아, 시원.
맥주 더 효니도 먹지? 어, 난 원조 올스타 먹어보지 뭐.
뭐야?
어린이 시켰더니만 이거를 선물로 주신.
지윤이는 이걸 골랐는데 이거보다 이게 좋아 보여.
응. <laughs> 그래.
이게 애기 메뉴 시키니까 이렇게 장난감도 주고. 와, 이거 봐라. 우와. 일본에서 처음 마시는 생맥. 여기 애기 메뉴네. 아니 수저 어떡해? 나 이거 수저 갖고 싶네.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꺼지긴 하는 거야?
미치겠다. 맛있겠다. 와, 푸짐한데? 잘 먹겠습니다.
근데 뭐 이미 여기 온 이상 먹을 수 있는 거 다
최대한 소스 없는 부분으로 주고 있는데.
음,
잘 먹네.
음. 저거 내가 잘라줬더니 저거 잘 먹어.
이걸로 여기도 닦고 여기도 닦아주세요. 여기도 닦고 여기도 닦고. 에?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여기도 닦고. 아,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지윤이는 차가운 우동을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밥을 많이 먹었어요. 드디어 밥 먹고 아카짱혼포에 왔습니다. 5층에 있고요.
재밌는 것도 많이 놔두고.
도착했는데 왜 저거를 만지고 있지? <laughs> 산타.
이런 게 예쁠 때지. 가격대는 막 엄청 싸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패딩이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귀엽네 이거. 털부츠 11만 원. 우와, 25만 원? 요런 거 괜찮네요. 2280엔 정도. 부츠도 있네. 부츠 15,000원. 괜찮은데? 근데 지훈이 이런 건 아직 사이즈가 없어서. 레인부츠 너무 귀엽다. 130이네. 130부터 나오네요. 지훈이는 아직 커서. 지훈이 기저귀 여기서 사가지고 쓰려고 일부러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팸퍼스 요거 수량 제일 적은 거 34개 들어있는 거 요거 살 겁니다. 가격은 이렇게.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 개수가.
여기 밤 기저귀도 있어요. 물놀이 기저귀도 있고. 지훈이는 어질리하고 <laughs> 자기가 어지르고 자기가 정리하고 박수를 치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해. <laughs> 지훈이 공주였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우와. 열 수 없어 그거는. 응, 헤이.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귀여워. 탈 수 있어, 지훈이? 오, 타네. 가봐 앞으로. 응, 그렇게 가는 거야. 밀어. 옳지. 얘 봐. <laughs> 수줍게 밀어. 왜 뒤로 가? 어머머. 나 아직 안 되겠다. 지훈이 아직 안 되겠어요. <laughs> 다시 해봐. 원래 자전거는 아빠랑 배우는 거야. 무서워서 서서 가는데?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지훈이 장갑이 필요해가지고 여기 애기 장갑이 이렇게 귀엽게 다 모여있는데 요거를 골랐어요. <laughs> 근데 이거 좀 비싸요.
1188엔인데 면세하면은 만.
1080엔? 이게 통제가 안 된다, 통제가. 여기가 가격이 그렇게 막 싸진 않는 것 같아요. 쿠팡에 비슷한 게 더 싸게 올라오기도 하고. 우리 애만 이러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안지훈, 제자리 이렇게 걸어주세요. 안지훈, 그거 하나 줘봐. 도망가네 이거. 어린이집 영세반 지훈이랑 같은 반 친구들한테 장갑 하나씩 선물해서 주려고요. 여기 이유식도 있네요. 죽 이유식들을 팔고 있고 여기서 이유식을 좀 사가지고 지훈이 먹이려고요. 여기 이렇게 과자들도 있고 주스도 있고 여기 애기 과자도 많아가지고 과자 여기 와서 사서 먹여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쌀 떡뻥도 있는데 지훈이 이제 떡뻥을 잘 안 먹어서. 하지만 요건 또 잘 먹을 것 같기도 하고 딸기맛.
잘 먹을 것 같은데? 물 타서 먹는 건데 요거 한번 먹여볼까?
몰라, 난 잘 모르겠는데. 아, 맞네.
요거 사람들 많이 사가니까. 아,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네. 아, 이건 빅 사이즈야. 양이 많은 거. 탑 쌓지 마시고요. 요거 하나 사볼까? 먹어보고 괜찮으면 마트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또 사면 되니까. 야, 잘 쌓는다, 지윤아.
이건 근데 다 먹는다고? 이건 면세가 아니야.
왜?
면세는 받으면 한국 가져가야 돼.
지윤이 털 부츠 하나 샀어요. 이렇게 털이 있고 12,000원. 우산 정말 좋아하네. 돌려서 해야지. 이렇게 돌려서. 옳지. 박수. 잘했어요. <laughs> 안녕, 안녕. 지윤이 거 샀어요. 신발이랑 지윤이 친구들 줄 하고 집으로 갑니다. 지윤이 집.
과자 산 거 먹이고 있는데. 봐봐. 아까 저 그 이유식도 이유.
응. 아, 그래? 여기 있어, 지윤아. 여기 있어. 여기 애들 동물 모양이 돼 있어가지고 하나씩 먹어.